안녕하세요, 황차장입니다. 이 시간은 전 시간에 만든 최적화된 오브 셀프 힐 매크로를 개선하여 파티 heal도 가능하도록 만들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동영상처럼 매크로는 잘 작동이 됩니다. 개선 및 추가된 매크로 기능은 일. 파티원이 없으면 self heal, 파티원이 있으면 파티원 힐, 파티원이 멀리 있어서 파티 heal이 불가능할 경우 self heal만 합니다. 이. 최적화된 어시스트 터치, 맨 땅에 헤딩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삼. Prep 매크로 stop 기능. 매크로 도중 가방을 열거나 할 때 매크로 꼬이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하여 prep을 사용자가 임의로 stop합니다. 그동안 만들었던 오브 셀프 파티 heal과 많이 겹치기 때문에 겹치는 부분은 과감하게 skip하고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어시스트 터치 여부를 변수로 관리합니다. 디폴트 값을 일로 설정하겠습니다. 일은 어시스트 터치, 영은 어시스트 미터치. 오 번 시퀀스에서 if문으로 어시스트 터치 여부를 체크합니다. 어시스트 아이콘은 배경화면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여러 번의 체크를 통하여 한 번만 성공해도 어시스트가 터치되도록 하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항은 wait image에서는 매칭만 하고 터치는 터치스크린을 이용하여 인터벌 시간이 거의 없이 한 것입니다. 어시스트 아이콘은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터치를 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테스트 시 맨땅에 헤딩하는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매크로 실행 중에 가방 등 별도의 작업을 하니 매크로가 꼬이고 그렇다고 prep을 중지하기도 너무 번거로웠습니다. 그래서 시퀀스처럼 사용자가 임의로 prep을 stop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십칠에서 삼십오 번은 파티원 heal 관련 시퀀스입니다. 이십팔 번 시퀀스에서 파티원이 근처에 있어서 heal이 가능한지 먼저 체크를 합니다. 그 외 파티원 heal 관련은 리니지 투 M 오브 파티 무한자동 사냥 매크로 직접 만들어 보기 참조하시면 됩니다. 이번 매크로에서 공통적으로 개선된 것은 wait image에서 매칭 후 꼭 터치스크린에서 터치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터치를 조금이나마 빨리 할 수 있거든요. 모든 시퀀스를 한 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오브 힐 관련 동영상을 많이 올렸기 때문에 중복된 내용을 모두 skip하니 설명이 빨리 끝났네요. 다음 시간에는 매크로가 비정상 종료가 될 경우 조치 가능한 차선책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황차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황차장의 프렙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